고구마와 메밀을 넣은 건강하고 바른 밀면이 고메밀면입니다. 요즘 핫한 밀면이 바로 고메밀면이며 이곳이 본점입니다. 따뜻한 온육수 먼저 한 잔을 하고 주문을 했습니다. 육전 물밀면, 육전 물비빔면, 손만두 주문을 했습니다. 여름철 줄 서서 먹게 만드는 고메밀면이네요. 고품격 밀면이라서 차별화되는 느낌이네요. 맛보시면 다들 단골이 될 수밖에 없는 곳이네요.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고메밀면입니다. 부산 밀면 맛집 찾는다면 추천해드리는 고메밀면입니다.